열왕기하 말씀인데요. 우리 계속해서 17장 1절에서 12절까지 오늘 같이 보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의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아멘. 예, 오늘 읽은 이 17장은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그 역사를 마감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는지를 요약하고 그 망하게 된 이유에 대한 신학적인 진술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13절에서 23절까지 우리가 읽은 7절에서 23절까지 왜 이스라엘이 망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죠. 그리고 41절까지 쭉 이어지면서 어떻게 해서 사마리아인들이 생겨나게 됐는지 그 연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은 호세아였습니다. 그가 그래도 악한 왕이었다는 평가는 같지만 그 전 왕들에 비해서는 좀 괜찮은 것 같지만 결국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 앗수르의 이제 봉신 계약에 따라서 이제 조공을 바치는 국가가 되죠. 그러나 여기 보니 애굽 왕 소가 이제 반 앗수르 연맹을 이제 맺고, 그래서 이제 이 호세아 왕이 앗수르를 배반합니다. 그래서 조공 계약을 깨고 그리고 조공을 바치지 않으니까 앗수르 왕이 내려와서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그 살만에셀 5세입니다. 살만에셀 5세가 주님 오시기 722년에 내려와서 이스라엘을 도모하고 사마리아 성을 3년 동안 포위했다가 결국은 사마리아가 기원 전, 주님 오시기 전 720년에 멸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210년 동안 존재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시작되면서 여로보암으로 깨지죠. 그래서 210년의 역사를 마감하고 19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 8명은 피살당합니다. 참 비극적인 역사가 반복되다가 210년 만에 역사를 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정치적으로는 이것이 반앗수르 동맹에 참여해서 좀 앗수르의 지배로부터 벗어나려는 정치적인 판단인 것으로 보이지만 열왕기 기자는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다고 분명히 선언하는 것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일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이스라엘은 이렇게 되었는가를 7절 8절에서 분명히 말해줍니다. 우리 7절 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로라. 여기 보니까 왜 망하게 되었는가? 뭐요? 그들을 애굽 땅에서 포로된 그들을 꺼내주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혹은 하나님을 섬기는 거에 더해서 이방 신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열왕기를 쭉 읽어볼 때 두 가지 길이 늘 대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왕의 모든 평가를 내릴 때 우리는 그렇게 평가를 내립니다. 첫째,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는가 아니면 다윗의 길을 걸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들 앞에 두 길이 있었습니다. 모든 왕들에게는 두 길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길을 따를 것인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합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 왕의 길을 걸을 것인가, 아니면 여로보암의 길을 걸을 것인가.
그럼 여로보암의 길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로보암이 이제 르호보암으로부터 분리해서 이제 왕이 되었을 때 그가 고민을 하지 않습니까? 열왕기상 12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고민을 합니까? 아, 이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예배를 하러 내려가게 되면 그들이 거기서 마음이 다시 바뀌어서 나를 죽이고 이제 르호보암을 따르게 될 것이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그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가지 못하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송아지 둘을 만들고 그래서 하나는 베델에 하나는 단에 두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가 바로 너희를 애굽 땅에서 구해낸 그 하나님이다라고 말합니다. 신앙을 자기의 정치적인 아젠다를 위해서 비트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여로보암의 길을 밑에 흐르는 아주 근저에 흐르는 잘못, 죄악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자기 목적과 자기가 원하는 것을 결국은 자기를 섬기는 수단으로 신앙을 결정하는 겁니다. 이게 여로보암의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한 번도 이스라엘의 여러 왕들이 벗어나지 못했던 것이죠. 이것은 사실 오늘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신앙의 모습에도 큰 경고의 메시지를 줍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내가 원하는 것에 우선하는가? 아니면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 하나님이라는 능력을 사용하는가? 라는 것 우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그러면 그 모습들이 구체적으로 7절, 8절에서부터 시작된 그 모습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진술되기 시작하는데, 오늘 읽은 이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모습이 있는지 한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과 같이 그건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이 구절의 번역이 지금 우리 개역 성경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께 배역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점차로라는 해당하는 그 말이 영어 성경에는 비밀스럽게 그 일을 행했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많은 영어 성경 번역들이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비밀스럽게 불의를 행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일을 행해서 하나님을 거스렸다 이런 번역입니다. 근데 이제 이 구절에 대한 이 다른 또 한 번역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말했는데 그들이 하나님께 대하여 말하는 그 고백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았다, 이런 겁니다. 근데 오늘 읽은 이 9절, 10절, 11절에 반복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모든입니다. 모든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11절에 보면 그 모든 산당에서 분향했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땅이 이 뜨거운 중동의 건조한 지역 아닙니까? 나무가 그리 많지 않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 푸른 나무가 있는 곳마다 우상을 숭배하는, 그리고 그 땅에 하나님께서 따르지 말라고 하는 가나안의 풍조를 따르는 그런 습관들이 그곳에 녹아 들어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여기 보니까 모든 성읍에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이라고 돼 있잖아요. 망대는 무슨 뜻입니까? 위협으로부터 그 성읍을 지키는 워치타워잖아요. 가장 깨어 있어야 되고 가장 분명한 가치 기준을 세워야 하는 그곳이 무너지면 이게 무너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곳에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닌 세상 기준이 녹아 들어갔다는 것이고요. 견고한 성은 그 성을 지키는 마지막 최후의 보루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인데 그곳에 이방신을 따르는 우상을 따르는 그런 산당이 세워지는 영향력이 녹아 들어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우리 시대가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일부러 이 핸드폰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요즘 그 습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뭐 하십니까? 이거 켜시죠. 습관처럼 아침에 일어나면 이거 켭니다. 저도 사무실에 가면 습관처럼 일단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엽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그가 만든 Window Operation, 그가 만든 컴퓨터 구동 시스템을 Windows라고 한 게 그런 면에서는 참 함의하는 바가 큽니다. 세상을 연결해주는 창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세상신에 사로잡힌 세상의 가치관이 이 우리가 손으로 들고 다니는 디바이스하고 우리가 늘 보는 컴퓨터를 통해서 쉼없이 세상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전달되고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 제가 교회에 와서 이제 뒤에 앉아서 예배할 때가 있는데요. 가끔 보면 예배 찬양이 시작이 됐는데도 이걸 못 놓습니다. 물론 성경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얼핏 보면 속상하게도 거기서 뭘 하고 있어요? 카톡을 하거나 아니면 페이스북을 보고 있거나 아니면 지금 예배 시간에 보지 않아도 되는 충분히 별 상관이 없는 메시지를 보느라고 정작 들어야 하는 메시지 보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것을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서 우리 뇌 구조가 구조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이 신경학자들의 증언입니다. 이것에 익숙해지는 동안에 우리 신체 구조가 바뀌고 있는 거로 우리가 그렇게 통치 혹은 통제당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메시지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많이 하는 페이스북이 요즘 어떻게 돼 있습니까? 제가 친구 맺었던 많은 사람들 그 뒷배경이 지금 무지개 색깔로 바뀌었어요. 무지개 색깔로 바뀐 게 뭔지 아시죠? 동성애를 지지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들이 그리고 계속 전달되는 메시지가 알게 모르게 우리를 적시고 있는 거죠. 오늘 미디어를 바라보면 참 우리가 깜짝 놀랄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에 자동차 광고를 보면 제가 설교학 시간에 배웠는데요. 옛날에 미국의 자동차 광고를 보면 한 3분 정도 자동차 광고를 했다 그럽니다. 그 자동차 광고의 내용은 이 자동차가 얼마나 효율적이고 이걸 사면 얼마나 기름을 적게 쓰면서도 자동차를 오래 쓸 수 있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내용이 광고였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 나오는 자동차 광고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 20초, 한 15초 지나가는데 아무 설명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자동차 그 광고를 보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나 꼭 저걸 사야만 될 것 같아요. 저거 사지 않으면 나는 루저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도록 만들어요. 넌 이거 살만한 사람이야. 넌 이거 타야 되지 않겠어? 봐, 얼마나 멋있어. 기능이 어떤지는 상관없어요. 그게 어떤 내용인지는 상관없고 다만 우리의 욕망에 자극하는 쪽으로 설득이 바뀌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심각하고 위험한 변화입니다. 며칠 전에 아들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성경을 읽고 나서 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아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 저 요즘 학교에서 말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무슨 뜻이냐? 이게 전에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말하면 이렇게 말했답니다. 너 그렇게 말하면 그건 차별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조심해서, 아, 그래? 그렇게 말하면 누군가를 차별하는 거야? 조심. 그러면 이제 말을 조심해서 다시 해야 되는데 요즘은 조심해야 되는 사인이 뭐냐면 말을 이렇게 한답니다. Oh, I'm offended.
너 그렇게 말하면 나 상처받았어요. I'm offended. 이렇게 말하면 그때부터 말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가 다니는 대학의 그 Chick-fil-A라고 미국의 제일 아주 유명한 기독교 기업입니다. 그 기업의 기업주가 나는 전통적인 가정의 가치를 지지하고 주일날은 일하지 않겠다 그랬는데 그 대학의 학생들이 그가 결정한 그 결정을 놓고 이렇게 말했어요. I'm offended. 나 기분 나쁘다. 결국 쫓겨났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옳고 그름, 당신과 내게 모두 옳다는 없어요. 이제 나는 기분 나쁘고 이제 나는 속상하면 그게 내 기준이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영역에 자기를 섬기는 우상 숭배 정신이 지금 꽉 지배하고 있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 그냥 별 생각 없이 이거 그냥 쓰는 겁니다. 별 생각 없이. 그리고 늘 설교 듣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 보통 여러분처럼 아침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에 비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훨씬 더 쉽게, 그리고 정교하게, 그러나 강력하게 우리 세상신의 설교를 듣고 있다는 거죠. 너무 염려가 큰 거 아닌가 이런 걱정스러운 눈초리가 있으신 것 같긴 합니다만 우리가 이거 한번 정신 차려서 우리 삶의 모습들을 한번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의도를 가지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핸드폰, 또 컴퓨터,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마치 성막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기름을 발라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했듯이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미디어 매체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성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 세상 신의 설득에 녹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일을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어저께 교역자 회의를 하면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키워낼 수 있을까를 놓고 굉장히 치열하게 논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를 놓고 얼굴이 벌게지면서 서로 논의를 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목사님께서 오랜만에 토론다운 토론을 하는군 하고 긍정적인 격려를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 단단한 공동체로 뭉쳐야 합니다.
교회에 와서 나 상처받았으니 나를 위로해 주세요 하는 정도로 끝날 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이렇게 정교하게 우리를 꽉 모든 곳에 자기 사상과 자기 주장을 이끌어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지켜내고 하나님의 뜻을 살펴내려면 우리 모두가 다 단단한 공동체를 이루어서 단단한 항오를 이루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수 있을까 치열하게 논의하고 치열하게 싸우고 우리가 그 뜻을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키울 수 있을까? 여러분, 이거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곳에 그 세상신의 정신에 따라서 그 정신에 따라 교육하고 가르치는 것이 녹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항오를 이루어서 공동체를 이루어서 우리 아이들 그렇게 키우지 않아도 잘 키울 수 있다는 것을 서로 지켜내지 않으면 우리 굴복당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항상 유다보다 강성했습니다. 210년의 역사 동안 유다가 이스라엘에 비해서 강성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국력으로 볼 때 이스라엘이 훨씬 더 컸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스라엘은 패망했습니다. 왜요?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고 모든 곳에 가나안 사람들의 그 풍속과 사상이 녹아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다 또한 그렇게 범죄했지만 그러나 그들의 그 가운데 약속을 지키는 다윗의 등불을 붙잡으려는 사람들이 그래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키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지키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국력이 커졌다고, 우리가 성장했다고 우리가 안전한 거 아닙니다. 우리의 경제 규모가 세계 10등에 들어갔다고 우리가 안전한 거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모든 영역이 주님 앞에 회복되도록 싸우고 기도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절대로 쉽지 않은 싸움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새롭게 결심하고 이 힘든 싸움에, 그러나 가치 있는 싸움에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유일한 길에 그 아이들 다윗의 길로, 하나님의 길로, 그리고 유일한 길 대신 예수님 따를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합니다. 가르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작은 습관부터 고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 먼저 낄 것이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먼저 부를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성령으로 오늘 다 자기 갖고 있는 핸드폰에 손 얹고 기도해서 하나님, 이걸 통해서 내가 세상의 메시지를 듣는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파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성별하는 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집에 있는 이 핸드폰, 컴퓨터들, 우리 집에 있는 미디어를 통해서 세상의 더러운 메시지가 쿨럭쿨럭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것들을 마구 잡아주시고 막아주시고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 그들로 하여금 아름다운 메시지가 거꾸로 퍼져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 심각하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 거룩하게 해주시고 우리 아이들 성별하게 해주셔서 모든 영역에, 살아가는 모든 영역이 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성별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오늘 하루 우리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켜볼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모든 영역에서 좋다는 곳마다, 좋아 보이는 곳마다 하나님 세상의 가치가 녹아있는 것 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섬기는 욕망이, 내 뜻에 따라 나를 섬겨달라는 욕망과 주장이 하나님 우리가 보는 곳마다 하나님 그렇게 녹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음란한 메시지가 하나님 녹아들어 나를 설득하고 나를 넘어뜨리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모든 이 타락하고 패역한 세대에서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일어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맑은 물이 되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는 샘이 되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하나님의 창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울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거룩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되시고 아버지 이 시대를 두렵게 보고 이 시대를 두렵게 보면 깨어있을 수 있는 사람들 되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사회와 이 공동체와 이 역사를 지켜야 하는 망대요, 견고한 성이어야 하는 교회가 무너졌습니다. 교회조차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섬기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아 달라고 그렇게 바뀌는 그런 모습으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께 통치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느덧 하나님도 좋고 그리고 세상도 좋은 삶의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방법이 하나님의 뜻 되기를 원하여 우리가 들고 있는 이 메신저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거룩하게 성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은 메시지가 이 창궐하고 있는 그때, 이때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거룩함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달해주는 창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나님의 사랑을 되비치는 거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향하여 선포되시는 하나님의 소리가 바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으로 우리 자녀들 양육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에 참으로 주님 뜻에서 모든 영역마다 모든 영역마다 하나님의 승리가 천추되는 것 하나님 저희들로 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되는 그곳에 하나님 저희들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 삶이 그렇게 들려지기를 원하옵고 주님 앞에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우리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의 헤럴드가 되어 선포자 되어 살게 하시는 우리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이 시간 새롭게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메신저로 나아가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지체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